자, 오늘은 운문면 마일리에 나와 있습니다. 마을 뒤쪽에 있는 촌집인데요. 대지 190평에 건평 21평에 돼 있는 반듯한 땅에 있습니다. 본채와 별채가 이렇게 나란히 있고요. 한옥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군불대는 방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요 앞에 그 차가 놓여진 부분은 저희 주차장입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상수도가 잘 인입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을 안쪽, 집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충분히 차는 한 두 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전면에 보이는 집은 리모델링 한 집입니다. 벽돌로 리모델링 했고요. <laughs> 왼쪽에 보이시는 집은 원래 한옥으로 만들어져 있던 집입니다. 뒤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군불 뗄 수 있는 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예, 아궁이 군부댈 수 있도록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예, 흙집으로 되어 있고, 제가 이렇게 보니까 석가래 부분하고도 다 살아 있습니다. 충분히 석가래 부분 다 살아 있고 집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바깥 부분에 화장실이 또 되어 있기도 하고, 예, 보이시죠? 네. 아궁이 군불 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원래부터 아궁이 있었던 부분을 잘 살려두었던 것 같습니다. 자, 왼쪽으로 돌아서 뒤쪽으로 가보시면, 예, 이거 뭐 시골집이다 보니까 창고 공간이 많습니다. 이렇게 창고 공간이 많습니다. 네, 창고로 쓰시는 공간이고요. 네, 필요 없으시면 허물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안쪽으로 들어가서, 네, 뒷부분을 보시면은 반듯하게 토담길로 되어 있고 흙담과 돌담이 같이 겸해져 있기 때문에, 네, 반듯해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물이 잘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 배수 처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별채에도 아궁이로 이렇게 군불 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화장실은 아니고 욕실로 사용할 수 있도록 달아내는 공간이니까 추가적으로 공사하셔서 리모델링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그 본체에도 아무래도 그 평수가 크다 보니까 본체라고 부릅니다. 임의적으로 전면에서 보이는 주택에도 아궁이를 떼서 군불을 뗄 수 있는 아궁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전체 부분의 건물을 보여드리고, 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전면에 보이시는 본체라고 부르겠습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아무래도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 왼쪽 편에는 리모델링이 되지 않은 한옥식의 방식 그대로 뭐 보수를 해서 사용하고 계시고요. 네, 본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신식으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실내 공간이 꽤 넓습니다. 예. 들어와서 왼쪽 편에는 다용도실처럼 이렇게 세면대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거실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실 공간인데 이 부분을 달아내놓은 부분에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서 난로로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실내에도 비데가 있고 화장실이 충분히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은 작은 방이 하나 반듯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방이 두 칸으로 되어 있고 큰 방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큰 방으로 두 칸이 있는데 큰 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마지막 왼쪽 편으로 주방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이 반듯하게, 주방을 거쳐서 바로 현관으로 나갈 수 있고, 현관의 우측편에 다용도실 겸 세면장이 있고, 그리고 안쪽에서 들어가서 봤을 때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방 있고 화장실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별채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본체 공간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이제 얼마든지 또 사용할 수 있는데, 별채는 또 예스러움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집입니다. 한번 보시는 바와 같이 별채 실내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옛날에 부엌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엌 공간이 같은데 이렇게 천장에 처마라든가 이게 나무가 다 살아 있습니다. 예, 다 살아 있습니다. 문을 닫고 지금 현재는 창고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예, 마루 부분을 지금 현재 보고 계십니다. 마루 부분이고, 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실내에. 예. 지금 현재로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군불을 떼서 방이 후끈후끈합니다. 네. 예, 방이 두 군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죠? 네.